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연입니다. 오늘 솔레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현재 이백팔십이 원이고요. 전일보다 무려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공포 탐욕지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지수 한번 보시면 공포지수 이십팔 정도로 여전히 소극적이고 공포지수를 볼 수가 있고요. 패닉은 아니지만 다들 확신이 없는 그런 상태인 거죠. 이럴 때는 다들 호재에 둔감하고 악재에 민감하니 너무 휘둘리지 않는 본인만의 선 반드시 지켜주시고요. 단타로 수익을 보시는 분들은 기술적 반등 가능성은 있지만 반등 나와주더라도 손절선 잘 지켜주시면서 짧게 찍고 빠지시고요. 중장기 투자자 입장에선 분할 매수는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중은 좀 가볍게 메이저 코인 위주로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솔레이어 코인 차트 한번 자세히 볼 건데요. 최근에 대량 거래가 붙어주면서 가장 고점에서 큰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는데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물량 정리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 시세가 떨어지는 흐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도 분명 말씀드렸지만 이런 갑작스러운 폭등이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이때 나타나는 고점은 이제 순식간에 대폭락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덜컥 매수하시면 이제 물리는 거죠. 여러분들 이렇게 언제 사고 팔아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 많을 텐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제가 뒤에 말씀드릴 거지만 솔레이어 코인 대규모 lockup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 포인트 정확히 알고만 가시면 충분히 수익 낼 수가 있습니다. 이만큼 코인 시장 누가 먼저 정보하느냐 싸움인 건데요. 여기서 이 lockup이라는 건 재단이나 초기 투자자들이 보유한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게 막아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자물쇠로 잠긴 보물상자 같은 거죠. 이 보물상자가 풀리는 걸 lockup 해제라고 하는데 물량 풀리면 자연스럽게 유통량 증가되기 때문에 일시적인 가격 하락 압력이 되면서 여러분들 입장에서 악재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이게 악재라고 할 수가 없는 게 타이밍 맞게 진입만 잘하시면 적게는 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매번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lockup 물량 이제 풀렸지만 lockup 일정 이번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팔 수 있는 기회 한두 번 더 남았다라고 솔레이어 보여지고요. 혹시나 물려 계신 구독자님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최대한 탈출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후반에 정확한 다음 일정과 폭등 시점까지 다 공개해 드릴 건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말씀드린 이 시점에는 욕심내지 마시고 다 팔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 솔레이어 같은 경우 lockup 물량 얼마나 남은지 좀 체크해 볼 수 있는데 지금 이백조 넘게 남아있습니다. lockup 물량 이제 해제될 거고 재단에서 이때도 물량 팔아내려고 할 거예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재단에서도 이렇게 바닥권의 물량을 팔게 되면 큰 손해이기 때문에 팔고 나가는 시점을 시세가 올라갈 거라고 보고 제가 그 시점을 입수를 좀 했고요. 재단이 물량 풀리는 시점인데 물량이 이제 본격적으로 풀리면서 재단에서도 물량을 팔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일정에 맞춰서 폭등이 터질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아래 보이는 번호로 정보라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lockup 해제 일정 다 공개해 드릴 거고요. 최대한 일정 맞춰서 목표가 찍고 나오면 다 팔고 나오셔야 돼요. 그 재단 물량에서 던지기 시작하면 순식간에 폭락을 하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목표가에서는 미련을 좀 갖지 마시고 다 팔고 나오셔야 되고요. 제가 오십 분에게만 선착순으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빗썸에 상장을 한 스파크 같은 경우도 상장을 하고 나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가량 폭락을 하다가 lockup 해제 앞두고 한 방에 오백 퍼센트가 터져줬는데요. 우리 소통방에서 함께 하신 분들 lockup 해제 일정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 들어가면서 오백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오늘 주목하는 코인 같은 경우에도 재단이 물량을 팔아야 되기 때문에 그 시점 맞춰서 폭등이 터져줄 거라 보고 있다 보니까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최대한 저점 잡아드릴 거고요. 폭등 직전에 잡아드릴 거라서 이때 평단가를 꼭 낮춰놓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목표가를 찍으시면 다 팔고 나오시면 되고요. 제가 그 일정 선착순 오십 분에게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소통방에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서 제가 드릴 말씀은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업비트랑 네이버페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업비트 대표가 자체 체인까지 개발을 좀 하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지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이미 실험에 들어섰고 네이버와 두나무 공식 합병 발표까지 났기 때문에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코인에서 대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들 준비를 좀 하셔야 하는데요. 게다가 현 정부는 스테이블 코인을 좀 밀고 있는 상황이라 카카오페이랑 다날이 상한가에 직행을 했었죠. 그만큼 이 카카오 계열 코인도 정말 잘 보셔야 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클레이튼 코인이고요. 클레이튼 계열의 대표적인 코인이 카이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에 도전을 하면서 유월에 약 백 퍼센트가량 상승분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이 카이아 같은 경우 일 차적으로 이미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드-, 말씀을 드리려는 게 아니고요. 언급드리려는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한 그런 코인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카카오 계열 코인이면서 클레이튼 계열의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바닥권에 있어서 조만간 대폭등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주목하는 코인이고요. 일봉 차트 보시면 지금 현재 거래량이 거의 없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시세도 꿈쩍하지 않으면서 횡보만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개미 투자자 눈에는 띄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히 극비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 정말 숨겨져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코인의 이 년 동안 주봉 흐름을 봤을 때 여러 차례 매집 흔적들이 발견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들을 보면 가격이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이럴 때 의도적으로 개미털기 진행하면서 저가에서 물량을 쓸어 담는 그런 정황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제가 굳이 지금 말씀드린 이유는 이렇게 이 년 동안 박스권을 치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작정하고 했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바닥권에 있지만 정말로 대폭등이 나올 거라 예상이 되다 보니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코인의 경우 이미 업비트랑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고 업비트에는 비티씨랑 유에스디티 마켓에만 상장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는 원화마켓 상장이 되면서 무조건 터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괜히 드리는 말이 아니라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극비 정보까지 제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이 정보 알고 가신다면 엄청난 수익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정말 기회이기 때문에 구독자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 코인 이름을 방송에서 공개를 할 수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거래량이 너무나도 없는 상황인데 방송에서 말하자마자 이 시세가 급격하게 바뀔 수 있다 보니까 방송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정보 또는 숫자 삼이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코인 이름 뭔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딱 선착순 오십 분께는 업비트 극비 정보까지 오픈을 해드릴 거니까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물려 계신 분들 최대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정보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대박이 난 정보만 드리는 거라 말씀드릴 수 있고요. lockup 일정, 뭐 극비 코인, 정확한 매매 타점, 실시간 대응까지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정보 또는 숫자 삼이라고 문자 넣어주시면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